Smile, sweet, sister, sadistic, surprise,
샹호로 새끼가 돌아. 아, 왜, 왜 이러나? 아, 나 왜 이러나, 진짜. 나 진짜, 나 미치, 나 이거 가끔 나 이거, 나 이거 이해 안 가요. 나 이거 쏘잖아? 나 이거 왜 나 이지라는 거야, 나는 진짜로? 아이고. 그, 아니, 층간소음이 아니라 이게 여기가 작업실이에요, 작업실. 방금. 아이고! 뭐야? 뭐야? 경기적박 사망. 총 맞았나? 아닌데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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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경기적박 사망이야? 어우! 응, 안 맞아. 응, 안 맞아. 어!
공중에 한탄창 연사하며 콩천 고추 삼 센티미터 외치면 오천 원.
걱정 걱정. 씨발 삼 센티미터 아닌데 씨발. 아! 너 이 새끼 일로 와. 호! 호호호! 호호! 호호! 아! 어, 어, 언제 나갔대? 아! 걱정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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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나 쏘던 놈 아닙니까?
야! 저 끝에 저 끝에 하나 있는 거야? 저기도 차 있는데? 아유!
콩천님 방송 점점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 보기 너무 좋네요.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내년 구독 이만 명 갑시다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우와! 오만! 잠깐만. 차 타는 거 한번 뚝배기 노려보겠습니다. 오! 저는 남았다. 아이고! 이 새끼야, 니도 뛰어야 돼, 이 새끼야. 남일 같냐? 아. 아이, 나!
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키보드 불쌍해 우유유유.
바이바이.